거라 뭐 차단하면 뭐해.
아, 정말 이기고 싶어 진짜.
아, 이번에 내가 나, 나 어디 가야 돼?
저 top 가면 안 돼요?
가? 뭘로 할 건데?
타?
Top.
타격 뭐 할 건데?
어, 전 이제 제 성향에 맞는 걸 찾았어요.
와드로.
응.
top, 탑십병자가 되려고 나.
뭔데?
거의 맞는 것 같아.
티모 하려고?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아, 개모모.
왜?
왜 너무
<laughs> 왜 웃어? 왜 그렇게 웃어?
아니 자기 하는 거 보고 엄청 연습하셨잖아요.
심하네. 내 리신이 낫네. 내 리신이 나.
아, 일단 보고, 일단 보고 판단해주세요. 야, 나 복 간다, 복강경, 복행 간다. 간다, 간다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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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뛰어, 뛰어.
공.
응.
뛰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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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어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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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운전 잘해.
뭐해?
아!
아, 왔잖아! 일단 보고 판단해주세요. 나 뛴다. 일단 나 뛴다.
어, 뛰, 뛰긴 뛰네, 뛰긴.
아, 이 새끼 막았어.
잠깐, 어, 어디로 뛰는겨?
막았다고.
<laughs>
일단 보고 판단해주세요.
당했습니다. 아, 씨.
오, 나이스!
궁을 맞아. 아, 궁을 잘못 써가지고, 씨.
개스. 일단 보고 판단해주세요. 부부야, 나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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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없어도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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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아이, 싫어, 씨. 일단 보고 판단해주세요.
십 초만 버텨봐.
뒤지라고. 뭐가 이렇게 세?
오, 저렇게 피했어. 와, 씨.
제이스 봐줘야지.
아이, 씨발! 오, 저렇게 피했어.